요게 뭐냐? 이 차가 뭐냐? 와, 투톤 루프 노란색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예, 너무 이쁜 레이 차량 들고 왔습니다. 자, 소개시켜 드릴게요. 19년 4월 42,000km 더 뉴 레이 차량입니다. 와우. 19년 4월인데 42,000이다. 연식 대비 너무 적은 주행거리 아닙니까? 그렇죠. 예, 더 뉴 레이 1.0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예, 19년 4월 42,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차량 가격 1,290만원. 보험이력 0건, 성능 점검상 무사고 0건이죠. 예. 자, 요렇게 레이는 요렇게 들어간 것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귀엽잖아요. 일단 외모가 귀여우면 이렇게 해도 돼요. 예, 맞습니다. 예, 하지만 큰 차 이렇게 하면 조금 좀 그렇죠. <laughs> 작으니까 귀여우니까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차량이 제가 봤을 때는 금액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예, 우리 또 지금 1,000만 원대에서 이 레이가 탈만한 것들 1,000만 원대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감가 방어가 잘 된다는 말이에요. 자, 반대로 고객님께서 나중에 차를 사시고요, 또 대파실 때 그만큼 또 감가 방어가 잘 되는 차입니다. 그래서 아주 추천드리고 싶은 차 중에 하나고요. 예. 자, 2열 6대4 폴딩이 됩니다. 예, 그 말은 이제 저기 comfort pack이 들어갔기 때문에 2열 또 열선도 다 들어가고요. 예, 타이어 잔존도 너무 좋고요. 예, 비흡연 차량, 담배 냄새 없고, 예. 그 다음에 전차주분이 주기적으로 또 엔진오일 교체 잘 해주셨고, 예, 타이어도 얼마 전에 파시기 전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교체를 해놓으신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컨디션이 좋은 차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훑어보도록 앞서서, 자, 0504-3183-4674번으로 연락 주시면요, 이 차량 대해서 궁금하신 거 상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1등으로 연락 주시면요 30만원 할인 혜택, 주유권 15만원, 스타벅스 커피 2잔, 탁송비 무료까지 너무 많은 혜택을 저희가 꼭 드리고 있으니 연락을 주십시오. 자, 외관 한번 간편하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본넷 깔끔하게 지금 유지 중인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깨끗합니다. 예, 그릴도 보시면은 이쪽에 포인트, 옐로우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죠. 이렇게. 예, 그리고 앞 범퍼도 상당히 컨디션이 양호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예, 자, 넘어오셔서 휠! 경미한 스크래치 말고는 크게 보이는 건 없습니다. 경미한 스크래치 말고는 크게 보이는 거 없고, 타이어 잔존율 좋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노란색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살짝 부딪힌 자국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도어 트림, 사이드 미러 트림, 예, 몰딩 쪽에 약간 있는데 뭐 걱정하지 않고 작동 잘 됩니다. 예, 넘어오셔가지고 자, 요거 레이는 요 공간감이죠. 공간감. 요렇게 열리는 거. 예, 어마어마하게 넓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쪽 완전 폴딩되고 여기도 완전 폴딩 되죠. 예, 오렌지 색깔의 컬러의 스티치와 이런 가죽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주 오렌지 special pack이라고 들어가 있어요. 이런 인테리어 느낌 나는 거 아주 귀엽고 깜찍뽀짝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 자, 넘어와서 쭉 훑어볼게요. 뒤쪽에도 약간 휠 스크래치 있지만은, 예, 경미한 정도 수준이고 타이어 전전력 좋다. 예. 뒤쪽에 트렁크 lid 범퍼 컨디션 좋고요. 여기 살짝 찍힘 자국이 있네요. 확인해 주시고요. 이런데 눈에 보이네요. 확인하셨고, 자, 6대4 폴딩이 됩니다. 2열 6대4 폴딩이 이렇게 가능한 차예요. 여기도 6대4 폴딩이 가능한 차입니다. 캠핑, 1인 캠핑 하실 때 아주 좋은 차죠. 예, 그래서 캠핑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유튜브에 보시면요, 이렇게 1인 레이로 캠핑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예, 상당히 활용성이 높습니다. 자, 넘어와서 살짝 여기 보시면 dent 자국 살짝 있고요. 예, 그리고 넘어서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양호하다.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도 보시면요, 예, 컨디션 양호합니다. 뭐 크루즈 컨트롤은 없지만은 사실 뭐 경차에 크루즈 컨트롤 많이 없지 않습니까? 예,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오렌지 컬러감이 돋보이는 이런 인테리어가 상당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이 만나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1290만 원입니다. 0504-3183-4674번 저희 방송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